<laughs> 아, 존나.
대박.
워박. 워박맨. 간다.
이 새끼 뭐야?
뭐야, 씨발. smoke 가스에 맞아도 분신 터져? <laughs> 새로운 발견인데.
게임 대박인데.
쟤 왜 아파하냐?
정신이세요?
뭐야. 아니, 이게 이제 온다고? 어?
간다.
Stop securing the container. Down to one friendly. Four last stop standing.
소리 아니야. 보였다. 지금이야. 제 장전이야. 오른쪽.
어.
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.
어.
아,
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.
아, 뭐야. 보는 사람 아무도 없었어? 계단에? 계단에 다 떨어졌는데.
네, 다 왔어요.
또 얘도 왔다.
너무 무섭당.
계단 복도 봐요.
오, 김진이 잘 쏘신다.
킴진이 복도 봐요.
아, 복도.
여기 계단 소리.
셀 위로 한번 올라간 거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.
여기 소리 나는데?
왔다.
오케이, 떴다.
와, 김진이 잡으셨네. 야, 김진이 잘 쏘신다.
Last 계단.
위에, 위에.
어메!
트랩 위에 있어.
여기 trap 어딘지 몰라.
이거 저기
이때를 위해 에코를 준비했지. 어딨냐, 이놈아.
뭐야, 딴 데 도망갔다.
에코로 가죠. 나 에코 따라갈게.
이거 냉장고 쪽으로 가. trap이 없어요. trap이 비었어.
엘라 봐드릴게요. 계단. 계단 위에 없. 아이고, nice.
Nice.
예.
트랩 또 열렸어요.
도깨비 또 바로 앞에 왔어요. 애들 또 바로 앞에.
10번 있으면 잡으면 되는데.
나이스 도깨비.
조금 넘어가면 내가 넘어. 뭐야, 방패 깨졌네? 애쉬 컷.
하나 들어왔어요, 안쪽에. 테이블 뒤에.
네.
아, 나 이거 데미지 봤네?
아이고.
아, 시체네, 씨발.
저거 진짠가?
가짜임, 가짜.
가비. 오, 깨졌다.
아, 씨발.
아이고야.
잘 쏘네.
뭐하노?
뭐야, 왜 죽었어? <laughs> 뭐 해준 거야, 저 친구?
아, 안돼, 히바나시. 아, 살려줘!
오, 깜짝이야.
오릭스 1층임, 님들. 51.
오!
여기 올라가면 엘라덧광.
오!
엘라덧광. 가비.
아, 쉣.
Down to one friendly.
무기고 하나 들어왔다, 사이트.
걸렸다.
오릭스 쫓아온다.
쿵쾅쿵쾅.
봤나?
너 나 못 봤니?
아!
4 eliminated all friendlies. Op 4 eliminated. Mission successful. Biohazard container securing paused. Take out the hostiles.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. Stop the hostiles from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.
아우, 씨발, 좆될 뻔했네.
저 봐줘요. 미안하다.
아, 못 잡았다.
도깨비 컷.
확인.
미안하.
노. 전방에 써마 들어왔나 보다. 뭐야, 방패 깨졌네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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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뭐야, 공 뚫려 있었나 보네. 계단 쪽에서만 있었고.
아, 너무 숨어있잖아 친구야. 각 하나를 봐줘야지 니가.
왼쪽 복도 복도.
One OpFor remaining.
나이스. 알아서 써마요. 아, 계단에 있었는데. 들어왔네. 지나갔다.
올라가면 안 되겠지?
제 사이트에서 먹혀요. 시간도 별로 없는데.
온다.
그쪽은 CCTV 있으니까 차라리 딴 데 가요.
Down to 15 seconds. One friendly remaining.
전방으로 오겠다 이거. 왔다, 들어왔다.
Attempting to secure the container.
나이스.
Friendlies.
그거 왼쪽이 그 벽이 있고요. 오른쪽으로 길이 있어. 전화. 아, 못 맞췄다. 와, 얘 진짜 개트롤이다. 너무 못하는데 쟤.
One OpFor remaining.
나이스. 미라 사이트 안에 있어요. 그 뭐라 해야 되나, 방 안에. 왼쪽에 사이트 말고 왼쪽 방 안에. 그쪽 방 안에 있어. 있네. 세탁실 안에 있네.
와!
까비 까비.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아, 얘 눈 가리고 있으면서 왜 앞을 보고 있냐?
저거 아마 섬광 살짝 떠가서 그럴 거야. 약하게 들어가면 저렇게 되잖아.
Cease securing the room. Friendly, last operator standing.
아씨, 봤는데. 저 열려있구나. 저기 안방 발전기병 열려있어요. 절로 돌았네.
Four last operator standing.
나이스.
Enemy is about to scan the area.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 Op biohazard container. Scan inbound. Starting your timer. Op 4 secured the container. Op 4 eliminated. Mission successful.
일일이 로그인을 해서 확인하긴 그런데.
Hostile activity. Neutralize the threat. Op 4 last stop standing. Op 4 eliminated. Friendly mission successful.
아, 이거 두 안 땡기니까 존나 안 맞는다. 이게 안 맞아.